할렐루야. 오늘은 5월 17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잠언 9장 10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아멘. 이 잠언의 말씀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강조하는 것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바로 유혹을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그 유혹은 우리에게 달콤하게 찾아오고 또한 우리가 보기에는 아주 좋아 보이는 특성을 갖고 있지만 결국 그것이 우리를 멸망시키고 우리를 피폐하게 만들기 때문에 그 유혹을 조심하라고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 유혹을 조심할 수 있는가? 바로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구하고 그 지혜에 우리 삶에 초점을 두는 것인데요. 단순히 지혜라는 것은 머리가 똑똑해지고 총명해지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주님의 말씀을 듣는 마음을 갖는 것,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것, 그것이 지혜라고 성경을 통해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혜 있는 삶은 이런 것이다. 어떻게 하면 지혜를 구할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이 이 잠언의 주를 이루고 있는 내용인데요. 오늘 이 본문인 10절을 보면 그 지혜의 시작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여러분, 지혜의 근본, 즉 지혜의 시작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것은 도대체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이 경외라고 하는 말 자체를 풀이할 수도 있지만 이 성경 속에서 보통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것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면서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아버지와 함께 목욕탕에 갔다가 좀 재밌는 문구를 하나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바로 목욕탕 가운데 카운터에 있는 하나의 글귀였는데요. 맡기지 않은 물건은 책임지지 않습니다 라는 거였어요. 실제로 제가 그것을 눈여겨보게 된 이유는 어느 한 아저씨가 씩씩거리면서 그 목욕탕 카운터에서 자신이 어떤 물건을 잃어버렸는데 여기 없었냐는 겁니다. 내가 분명히 여기 떨어뜨렸는데 이 목욕탕에 떨어뜨렸는데 빨리 내 물건 좀 달라고 하면서 좀 성을 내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주인이 말하기를 그 문구를 보여주면서 손님 죄송하지만 맡기지 않은 물건은 책임지지 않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마치 우리들의 삶 또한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들의 인생을 맡기지도 의탁하지도 않으면서 자꾸 주님께 우리 인생을 책임지라고 할 때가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도대체 우리가 주님께 인생을 맡긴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이건 마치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인데 내 삶의 주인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이 온전히 삶을 맡겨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내 삶의 주인은 나야. 내 삶은 내 거야 라고 계속해서 말하는 사람은 결코 주님께 우리들의 삶을 맡겨드릴 수 없겠죠. 내어드릴 수 없겠죠. 여러분, 내 삶의 주인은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그 고백을 하는 사람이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부를 때 이렇게도 표현하죠. 주님이라고요. 그 주님이라고 하는 표현이 방금 말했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서 쓸 수 있는 아주 좋은 표현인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것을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도대체 우리가 하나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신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 그 힌트가 바로 히브리서 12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의 말씀을 보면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믿음의 주요라고 했을 때 이 주라는 표현이 우리가 흔히 쓰는 주님 할 때 그 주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 주라고 하는 헬라어가 알케고스라고 하는 헬라어를 쓰는데 이 알케고스는 물론 주인 이런 뜻도 가지고 있지만 사실상 이 헬라어로 직역을 하면 좀 다른 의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글 번역은 조금 아쉬운데요. 그 직역된 헬라어의 번역은 보통 세 개로 나눠지는데 첫 번째는 founder, 시작하신 이. 두 번째는 pioneer, 개척자. 세 번째는 the author, 저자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세 가지의 의미 다 가지고 있지만 이 중에서도 가장 많이 쓰이고 중요하게 쓰이는 뜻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세 번째, 저자라고 하는 뜻인 거예요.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주님이라고 하나님을 부르는 건 그 안에 주님이 바로 하나님 당신이 바로 내 삶의 저자 되십니다 라고 하는 고백과 동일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저자가 되신다는 것은 도대체 뭘 말할까요? 우리가 드라마를 보면 그 드라마의 내용을 우린 예측할 수는 있지만 정말 그 드라마의 엔딩, 정말 이 드라마의 나아갈 방향, 이 남자 주인공이 어떻게 되고 여자 주인공이 어떻게 되고 이것을 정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 드라마를 쓴 작가, 저자일 것입니다. 소설도 마찬가지지요. 어떤 이야기 속에서 그 이야기의 방향성, 엔딩, 고난, 또한 행복, 이 모든 것들을 정하는 사람은 독자가 아닌 것이에요. 시청자가 아닌 것이에요. 바로 저자가 그것을 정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님 되신다는 것은 하나님 우리의 저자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작품에는요, 행복도 있지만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이 있는 것처럼 때로는 위기가 찾아와요. 그리고 그게 절정으로 치달아요. 하지만 그 끝에 가서 그것이 바로 해피엔딩으로 끝날지 새드엔딩으로 끝날지는 저자에게 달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의 저자가 되십니다. 근데 그 저자이신 주님께서는 선하신 분이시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아들을 보내신 분이십니다. 그분께서 우리들의 삶의 저자가 되신답니다. 우리의 비록 삶 가운데 어떤 어려움이 닥쳐오고 힘듦이 다가올지라도 주님이 내 삶의 저자 되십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을 가질 때에 그 끝에는 언제나 해피엔딩으로 끝날 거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성도의 삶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성도의 삶, 주님을 저자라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그 성도의 삶이 바로 지혜의 시작이라고 오늘 잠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그 저자 되시는 주님의 이야기 속에 주인공으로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